체형 때문에 인터넷에서 옷만 샀다 하면 실패해요.
체형 때문에 쇼핑에 실패한다는 말은 틀렸어요. 가영님처럼 전체 통통이신 분들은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교교입니다. 전국의 모든 빅사이즈를 위한 기승전 자랑타임 전빅자인데 오늘은 제가 횡해요. 아무것도 없어. 작가님, 오늘 참가자 어디 있어요? 참가자 어디 있어요? 뭔데? 뭐냐고. <laughs> 뭐 이거 감성 아니에요? 감성? 러브레터예요. 이거 뭐예요?
오늘은 수줍은 편지 사연이 찾아왔어요.
또 읽어봐야 되잖아. 잠시만요. 어머.
교교 언니 안녕하세요. 저는 한창 꾸밀 나이 공사 년생 스무 살인데요. 백육십오에 구십팔 킬로그램, 늘어난 팔뚝살, 불룩한 뱃살, 굵직한 허벅지와 종아리. 이런 체형 때문에 인터넷에서 옷만 샀다 하면 실패해요. 교교 언니, 쇼핑 똥손인 저를 위해 실패 안 하는 인쇼 팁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자, 요렇게 편지를 읽어봤는데 일단 체형 때문에 쇼핑에 실패한다는 말은 틀렸어요. 본인에게 어울리는 옷을 못 골라서 그렇지 단순히 뚱뚱한 게 문제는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고민 자랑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가슴 깊숙이 참가자 어딨죠? 나와주세요. 와, 너무 귀엽다. 나 어렸을 때 보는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참가자분이신가요?
맞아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쇼핑 똥손인 구십팔 킬로그램 남궁가영이라고 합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혹시 초면에 실례지만 어쩌다가 쇼핑 똥손이 되셨는지 너무 궁금한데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저는 항상 부담 없이 보이는 좀 넉넉한 핏이나 아니면 와이드 팬츠 같은 거를 많이 입어가지고 그런 위주로 사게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진지. 제 생각에는 가영님 약간 쇼핑하실 때 예뻐 보이면 대충 눈대중으로 어?
네.
아니, 맞는 것 같은데 하고 사이즈 고려 안 하고 사고, 그리고 내 체형에 어울리는 옷이 어떤 건지도 잘 모르죠.
맞아요.
내가 똥일 때 그랬거든. 내가 이건 진짜 명확하게 말할 수 있어. 그러면 안 돼. 우선 쇼핑을 하려면 내 체형과 사이즈를 잘 알아야 돼요. 가영님처럼 전체 통통이신 분들은 상하의 비율 조절하기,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 그게 뭐예요?
말 그대로 전체 통통이라고 위아래 다 가려가지고 입으면 더 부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와이드 팬츠를 입었으면 슬림한 티라던가 크롭 티를 입어주고, 상의를 오버핏 맨투맨을 입었다면 하의는 좀 라인을 드러내게 스커트라던가 달라붙는 스키니 이런 거를 입어가지고 비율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 부분만 기억해도 전체 통통이신 분들도 멋있게 스타일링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쇼핑할 때 똥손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요거를 참고해가지고 상하의 비율을 맞출 수 있는 아이템을 위주로 좀 쇼핑을 해야 되는데 뭔 말인지 아직 모르겠죠?
네.
그러면 일단은 같이 쇼핑을 해봅시다.
좋아요.
일단 쇼핑을 하러 가요. Here we go.
아차차! 여러분들 저희 이벤트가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보셔야 돼요. 어떤 이벤트가 나올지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정말 찐으로 이제 가영님의 장바구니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일단 티셔츠 쇼핑부터 해볼게요. 보니까 티셔츠를 아주 야무지게 담아 놓으셨네요. 매브샵, 배유딘, 호프썸, 야오닌 종류별로 아주 야무지게 담아 놓으셨는데, 약간 가영님처럼 얼굴이 둥근 타입일 경우에는 호프썸, 야오닌 요런 것처럼 넥라인이 막혀있는 타입보다는 매브샵, 배유딘 요런 것처럼 넥라인이 좀 시원하게 좀 파여있는 요런 타입을 좀 추천하는 편이거든요. 갑갑해 보이지 않게 적당하게 살이 살짝 노출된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포인트인 거죠. 요 중에서 매브샵 요거부터 볼게요. 이거 마음에 들죠?
너무 예뻐요.
아까 전에 촬영 들어가기 전부터 예쁘다고 계속 물어보는데 이 고른 이유가 뭐예요?
맞아요. 요즘 힙해 보이는 스타일이라서 골랐어요.
음, 잘했다 진짜. 보는 눈이 있네. 이게 스카프 세트로 나오는 디자인이거든요. 이 스카프가 보면 이렇게 따로 활용할 수가 있어서 가성비예요 진짜. 여기에다가 오프숄더 디테일 보이죠? 이게 어깨 라인이 정말 예뻐 보이고 시선 분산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이거는 좀 달라붙는 스타일이니까 와이드 팬츠로 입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바지는 나로아 요걸로 골라봤거든요. 이 바지는 포인트가 뭔 것 같아요?
색감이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요 바지 포인트가 워싱이에요. 워싱.
음.
보면 앞부분이 side brush washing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진짜 길어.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이게 와이드 핏이라서 굉장히 좋고 요렇게 두 개로 한번 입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상의는 달라붙는 티셔츠에 하의는 와이드 팬츠로 요렇게 입어봤어요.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안 입은 거야? 상하의 비율 요렇게 맞춰서 입으니까 체형 커버도 너무 잘 돼. 색감도 약간 가을 겨울에 맞는 빈티지한 그런 느낌으로 해서 인스타 감성그램으로 그대로 갔거든요. 어때요?
달라붙는 티셔츠는 어색하지만 자주 입는 와이드 팬츠는 부담이 덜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스카프도 여러모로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이렇게 입고 다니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여기에 찰떡인 아우터가 생각이 났거든. 이거 어때요? 레더 자켓 입어봤어요?
아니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재킷 스타일인데 소재가 레더로 돼 있어요. 날씨 추워졌잖아. 아우터 입어야지. 이런 재킷 입어본 적 없다고 그랬으니까 이 착장에다가 딱 걸치면 딱일 것 같아.
좋아요.
요것도 장바구니에 담자.
네.
어! 왜 안 입었어 이렇게? 요즘에는 미니멀한 게 트렌드라서 이런 기본 스타일 재킷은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전체 통통 체형인 경우 이런 오버핏 재킷을 쇼핑할 때 진짜 꼭 담아줘야 됩니다. 탄탄하게 힘이 들어간 이런 소재를 입어줘야지 라인이 부담스러워 보이지도 않고, 재킷 보면 어깨 패드가 들어가 있잖아. 과하지 않게 적당한 두께의 어깨 패드를 골라줘야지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너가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신발이랑 가방은 블랙으로 딱 골라주면 끝. 미니멀 트렌드 그 자체. 어때요?
적당히 힙하면서 요즘 스타일이라 너무 좋아요. 재킷도 활용도가 좋아 보여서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면 첫 번째 쇼핑 성공한 것 같은데 맞죠? 그러면 다음 장바구니도 얼른 털어볼게요. 요번에는 아우터를 담아주셨는데 요 제품 뭔가 좀 비슷해 보이기는 하네요. 이 제품은 후드가 달려있고 나일론 재질이긴 한데 좀 캐주얼한 무드고, 다제니는 매치하는 옷에 따라 좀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고 포멀하게 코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제니 제품을 좀 더 추천을 하고 싶어요. 요 다제니가 크롭 기장이거든요. 자연스럽게 핏을 잡아줘요. 그리고 일단 이것도 밑단 시보리가 또 포인트예요. 그리고 브라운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근데 크롭이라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오, 부담스럽지 않아요. 아우터는 크롭 스타일이니까 하의는 넉넉하게 롱스커트로 제가 골라봤거든요. 요거는 데님에다가 모래 한 방울 톡 떨어뜨려가지고 노리끼리 하지만 약간 빈티지한 그런 색감의 롱스커트인데, 이게 너무 안 펑퍼짐하고 길이별로 나와가지고 키 작은 사람도 키 큰 사람도 모두가 공평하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예요.
음. 저 이런 스커트 너무 입어보고 싶었어요.
입어보면 되지. 바로 입어볼게요. 너무 예쁘다. 비율 장난 아니다. 키 몇이라고요?
백육십오요.
백육십오 아니야. 오늘 이백육십오 할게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상하의 비율에 제가 신경을 쓴 코디거든요. 이 티셔츠는 살짝 달라붙는 스타일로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아우터는 정핏의 크롭 디자인으로 딱 입었고 대신 하의는 롱 스타일로 골라가지고 상하의 비율을 맞춰줬어요. 브라운 컬러감이 통일돼가지고 약간 세트 세트처럼 튀지 않고 한 톤으로 싹 맞춰가지고 끝.
완전 마음에 들어요. 색감이 다음 코디 같아요. 꾸안꾸 스타일이라서 부담 없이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꾸안꾸인데 너밖에 안 보여 지금. 너만 보인단 말이야. 자, 이번에는 너무 레더 위주로 봤으니까 약간 클래식한 디자인의 코튼 자켓도 하나 볼게요. 보자. 요거는 스티치 포인트가 트렌디한 아우터예요. 환절기용 기본 아우터로 딱일 것 같은데 어떤 것 같아요?
색깔이 딱 기본인 크림이랑 블랙이 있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좀 밝은 컬러감으로 크림으로 골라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하의는 좀 드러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미니스커트 괜찮겠어요? 네. 가봅시다. 전체 통통 체형은 어떤 미니스커트가 어울릴 것 같아요?
에이라인 스커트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우리가 상의는 좀 헐벙하게 입기로 했으니까 하의는 라인을 드러내기로 했잖아. 가장 먼저 뒷밴딩이 있어가지고 허리 부분이 좀 여유가 있으면서 A라인으로 떨어지는 그런 미니스커트를 준비를 해봤어요. 요거 보면 요런 디테일도 있다?
이건 속바지도 있어서 편할 것 같아요.
맞아요. 미니스커트 입으면 안에 속바지 챙겨 입어야 되잖아. 이건 붙어있어. 너무 편해. 이것도 같이 추가를 해볼게요. 확실히 달라. 드러나니까 다르다. 달라붙는 티셔츠에다가 이렇게 스커트를 딱 입고 그 위에 살짝 루즈한 자켓으로 덮어줬어요. 여기에다가 웨스턴 부츠를 딱 신어줬는데 요거 보면 가운데가 V로 이렇게 파져 있어요. 다리 라인도 너무 예쁘다. 진작 미니스커트 입고 다녔어야 됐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부츠에 스커트까지 혼자라면 절대 도전을 해볼 수 없는 스타일이었을 것 같아요.
음.
사이즈도 잘 맞고 부담 없이 예뻐서 데일리 룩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뭐 이것도 빵꾸 날 때까지 입는 거예요?
당연하죠.
한동안 옷 안 사도 되겠다 진짜.
네.
어머, 너무 좋다 정말.
저 근데 좀 더 추워지면 입을 만한 아우터를 사고 싶은데 조금 부해 보일까 봐 그게 고민이에요.
음. 나 딱 생각나는 거 있어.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음. 하이원 이 패딩 조끼인데 이게 일단 웰롱 충전재라 가지고 따뜻하고 진짜 가볍거든요. 완전 깃털이야, 깃털. 기본인 블랙이랑 화사한 베이지, 그리고 이번에 특이하게 그린 컬러가 나왔더라고. 내가 이걸 라방할 때 입어봤거든. 진짜 예뻐. 그리고 허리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라인까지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딱 추천하는데 딱 좋아요. 여기에다가 내가 요 바지도 추천할게요. 비킨트라는 바지인데 이게 캐주얼하게도 입기 좋고 와이드 핏이야. 와이드 핏은 아까도 추천을 했잖아요. 근데 얘는 퍼플 워싱이 들어가 있어요. 색감이 굉장히 특이하고 데일리 룩에 포인트 주기 좋아요. 요렇게 담았는데 감이 안 오죠?
네.
입어봐야지. 바로 입어볼게요. 자, 요렇게 입어봤는데 솔직히 요거 평소 가영님이 좀 자주 입는 스타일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요 바지로 포인트를 적당히 주면서 패딩 조끼 느낌까지 요렇게 쫙 살려봤어요.
이건 부담 없이 입기 좋겠어요. 근데 이건 아까 말했던 상하의 비율 맞추기에 맞지 않은 거 아닌가요? 둘 다 넉넉한 핏인데 괜찮을까요?
그, 그렇긴 한데 그럴 줄 알고 준비를 했습니다. 아까 고른 그 스커트 기억나죠? 그거를 같이 매치하면 상하의 비율을 맞춰가지고 입을 수 있다라는 거죠.
치마 하나만 바꿔도 느낌이 확 달라지네요. 마음에 들어요. 엉덩이도 핏조로 적당히 가려서 좋은데요?
맞아. 엉덩이 신경 안 써도 돼서 너무 좋아. 팻조 이렇게 입으면 부하지도 않아요. 따뜻하게 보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장바구니를 털어봅시다. 이때까지 너무 캐주얼한 스타일만 골랐으니까 요번엔 좀 포멀한 룩으로 입어볼게요.
요게 셔츠가 색감 자체가 좀 너무 예쁘고 뒷면에 트임도 있어가지고 활동성까지 좋을 것 같은 셔츠거든요. 요거 어떤 것 같아요?
이건 뒷모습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진짜 괜찮죠?
네.
요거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볼게요. 여기에다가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바지가 A라인으로 퍼지는 요 반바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잘 보면 코듀로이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따뜻해 보이고, 그리고 기장도 너무 안 짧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부담 없는 핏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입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스타일 입어봤어요?
아니요. 반바지는 정말 안 입어봤는데 Y존 부각이 너무 심할까 봐 그게 너무 걱정이에요.
근데 이 바지가 미디도 좀 긴 편이기도 하고 A라인이어서 Y존 부각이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입어보면 바로 확실하잖아. 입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봐, 입으니까 다르잖아. 이렇게 약간 넉넉한 셔츠를 입는 대신에 A라인 바지에 넣어 입어가지고 허리 라인을 싹 잡아줬어요. 이거는 색감이 다한 코디다 진짜. 블루, 블랙, 브라운, 어깨에 그레이까지. 색조합이 너무 산뜻하죠?
네. 처음 도전해보는 스타일인데 바지가 편하고 정말 예뻐요.
음. 어때요? 전체 통통 체형에 어울리는 쇼핑 팁. 상하의 비율 맞추기만 지키면 실패 없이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에 도전할 수 있겠죠? 오늘도 고민 자랑으로 바꾸기 대성공! 가영님, 이렇게 나와봤는데 어떠셨어요?
저 원래 쇼핑 똥손이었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오늘 촬영과 교교님을 만나게 돼가지고 이 똥은 싹 씻어진 것 같고 교교님이 또 화장도 해주셔가지고 새로운 스타일과 새로운 옷을 입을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 원픽을 또 선물로 주신다 그래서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음. 아니 오늘 근데 다 찰떡이더라고.
진짜요?
장바구니에 잘 담기도 잘 담았어.
진짜요?
응, 약간 전빅자는 비데 같은 존재다. 당신의 똥손을 씻었으니까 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여기서 앞서 말했던 이벤트 한번 소개하고 갈게요. 여러분, 가영님처럼 깔깔이들도 쇼핑 고민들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러면서 교교가 고민에 걸맞는 아이템 직접 골라서 총 세 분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 진심 담긴 고민 사연까지 댓글로 꼭 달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벤트뿐만 아니라 저희 전빅자 사연 열심히 받고 있는 거 아시죠?
알죠.
더보기란에 신청하는 링크가 있으니까 꼭 클릭해서 신청해주세요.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도 도전해보고 옷 선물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마지막으로 다 같이 외쳐봅시다. 천국!
빅사이즈 자랑!
빠바밤 빰빠밤빠 빠람빠람빠람빰빰 빠바밤 빰빰빰빰.